요즘 결혼 트렌드, 웨딩드레스 미니어처와 특별한 토퍼 언박싱, 결혼 선물로 제격인 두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예쁜 웨딩드레스 미니어처와 특별한 토퍼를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결혼기념일을 위한 특별한 선물, 파티지엥 웨딩드레스 미니어처와 레터링 스티커북, 투명 쇼핑백까지 완벽하게 준비되었어요. 아름다운 화이트 베이직 드레스를 만나보세요. 13% 할인된 가격으로 행복을 선물하세요. 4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순간을 더욱 빛내줄 웨딩 케이크 토퍼. 특별한 날을 위한 로맨틱한 선물로 놀라운 할인 혜택까지 소중한 당신의 날을 아름답게 장식하세요. 3위입니다. 결혼기념일을 특별하게 만들어줄 토퍼. 1주년부터 9주년까지 사랑을 담아 준비하세요. 48% 할인된 가격으로 12,900원에 만나보세요. 소중한 추억을 간직할 기회. 2위입니다. 요즘 부부에게 꼭 필요한 신디의 관계 수업 도서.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행복한 결혼 생활을 위한 9가지 심리학을 담았습니다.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웨딩의 추억을 더욱 특별하게 아티엔 방수 하트 토퍼 3종으로 행복한 신혼을 축복하세요. 웨딩커플 측면과 신랑 신부 미니픽이 당신의 웨딩을 빛내줄 거예요. 지금 7% 할인된 가격.